강하면서 손목이 이렇게 꺾인다고 말이야. 이게. 그 영상이 정확하게 찍혀 나오지 도중에는 절대 잡아낼 수가 없어. 이 스윙 자체가 선수들 게임 뛰거나 선수를 보면은 스매싱 때릴 때 탕 꺾이잖아. 이걸 말하는데 이건 고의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가는 도중에 임팩 순간에 잡아채기 때문에 돌아가. 자연스럽게. 볼이 맞으면은 그대로 가진 않아. 옆으로 휘어진단 말이야. 이게 이제 내전 자체인데 이걸 가지고 고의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거는 고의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선수들도 이건 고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임팩 순간에 엄청나게 빠르고 힘을 강하게 주기 때문에 맞는 순간에 스톱시키기 때문에 돌아가. 이거 안쪽으로 안 돈단 말이야. 안쪽으로 안 돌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돼 있어. 주먹 쥐면은 바깥쪽 빠져나가 이게. 안쪽으로 안 들어와. 주먹을 이렇게 돌려서 주먹을 이렇게 쥐어봐. 그럼 바깥쪽 나간단 말이야. 이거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일반인들 지금 대부분 이렇게 치고 나간단 말이야. 그지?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치고 나가. 그런데 이게 이제 임팩 순간이 엄청나게 빠르고 힘이 좋으면은 이게 갈 수도 있겠지. 그런데 임팩 순간이 아직까지는 그게 안 잡힌다는 거예요. 그지? 순간에 잡는 힘이 그 위치에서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따라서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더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갔지. 힘을 더 이상 이 어깨가 안 나가. 이 어깨가 안 나가야 꺾인단 말이야. 근데 이 어깨가 끌려가면은 마지막 팔로우까지 가면은 그냥 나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끊는 순간에 엄청나게 힘이 강하겠지. 강하면서 손목이 이렇게 꺾인단 말이야.
여기. 그지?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따라서 하기에는 다칠 영향이 많지. 근육들이 형성이 안 돼 있으면은 많이 다친다고 보면. 고의적으로 따라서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서 선수들도 오랜 시간 동안 연습을 해왔고 했다면 상관없는데, 선수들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나가는 거고, 슬로우 비디오 찍었을 때 나오는 거지 일반적으로 스윙 봤을 때는 안 나와. 슬로우 비디오로 뭐 동영상이나 뭐 시합 영상 같은 경우 슬로우 비디오로 봤을 때 그 영상이 정확하게 찍혀 나오지, 도중에는 절대 잡아낼 수가 없어. 그 스윙 자체는.